노메이트 세 번째 임무입니다. 클리어 보상은 구매 토큰 백 개가 주어지고 에이치케이 사일육 전용 장비가 다시 한정 드랍으로 나오게 됩니다. 이번 임무는 콜트 리볼버 네 기를 구조하는 것이 임무입니다.
出発。勝利は必ず我らの手にある。
하나를 일단 오른쪽으로 이동해 주시고 하나를 더 소환합니다. 그리고 이번 임무에도 히든 업적이 있는데 두 개의 제대만으로 네 번째 턴 안에 임무를 완료하는 겁니다.
<laughs> 誰も私を倒せない。
여기서 나오는 가드 예거 조합은 상당히 강력하기 때문에 조심해야 합니다.
あらゆる状況で使 える武器。そう、それが。
샷건이라서 별 피해 없이 넘긴 겁니다. 일단 두 번째 턴은 얘랑 자리를 바꿔주세요. 그리고 자리를 바꾸면서 구조를 합니다. 그리고 이쪽으로 이-, 이동해주세요. 두 번째 턴이 끝나면 왼쪽에 게이저가 나올 겁니다. 저 게이저는 인트루더랑 빨콩 세 마리랑 같이 데리고 다니기 때문에 이길 수가 없습니다.
勝ちました。
세 번째 턴은 이렇게 이동해주세요. 아무 콜트나 자리를 바꾸고 구조를 합니다. 참고로 헬리포트를 전부 빼앗겨도 전역에서 패배하지는 않습니다. 지휘부가 없기 때문에
勝ちました。
게임을 계속할 수 있어요.
<laughs> 誰も私を倒せない。
あらゆる状況で使える武器。そう、それが私だ。
자, 네 번째 턴입니다. 위쪽의 헬리포트로 인질을 구출합니다. 그리고 얘랑 또 교대를 해서 고조, 얘랑 자리를 바꿉니다. 그리고 인질을 보호하면 임무 완료입니다.